반갑습니다. 저는 엘림글로벌의 김한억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태양전지 웨이퍼 특성평가 관련해서는요, 최근에 태양광 어, 그 solar cell의 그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어, 그 다양한 시도가 되고 있는 부분들을 먼저 소개해드리고요. 그런 다양한 시도 안에서 웨이퍼에 올라가는 passivation에 대한 metallization, 그런 박막을 측정하는 장비와 아, 그리고 또 모듈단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어, 백화현상 이런 걸로 해서 PID tester 장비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전통적으로 몇 년 전만 해도 가장 이슈가 됐던 어, 내용은 아, 아크층 방사 방지막의 두께를 통해서 어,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부분에 있어서 측정이 많이 되고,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태양광의 효율을 어, 다 많이 흡수를 하기 위한 texturing, 어, texturing이라든지 어, 아크층을 만들었었는데 거기에 대한 컨트롤에 따라서 효율의 차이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분석함에 있어서 문제됐던 부분은 어, multicrystalline에서 그 두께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그 정확한 ellipsometer의 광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술이 필요했는데 기존에는 잘 하지 못했었지만 저희 메이커인 센텍사에서 그런 기술을 발견, 어, 만들어냈고요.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단일 막층에 대한 아크층, 에이알 코팅층에 대해서는 분석이 가능한 장비를 저희가 제공해 드렸습니다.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noise level이라든지 polarization을 조정한다든지 light collection optic을 높여서 그 단일층에 대한 측정은 문제가 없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텍스처된 부분에 의해서 빛의 산란이 많이 일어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을 다 받아들여서 두께 측정의 정밀도를 높여서 어, 품질 관리에 사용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 이와 같이 단일막에 대한 솔루션은 해결이 됐고요. 다음으로는 지금은 P타입에서 이제 N타입으로 이제 solar cell의 웨이퍼 타입이 바뀌고 변경되고 있는데, 그럼에 따라서 여기 보이시는 passivation이라든지 metallization, 그 다음에 heat cell solar cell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다양한 박막들이 적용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코팅막들에 대한 분석, 그 다음에 amorphous 어, 막의 얇은 막에 대한 분석, 이런 것들이 요구가 됐고요. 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은 아이고, 기존 P타입 실리콘에서 이런 전통적으로 사용했던 많은 부분에서 이제 새로운 cell concept이 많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P타입에서 이제 N타입으로 많이 옮겨가고 있고 거기에 따른 연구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N타입의 경우에는 그 엘아이디가 없고 어, 에프이 contamination이 예, 되게 낮고 그 다음에 효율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부분이 요구되느냐 했을 때 어, 먼저 passivation의 이슈가 되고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많이 사용했던 silicon nitride passivation보다 더 나은 passivation을 찾게 됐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기 보신 아, thick 에스아이오투라든지 혼합되어 있는 부분, 혹은 어, 그 알루미나 산화막이라든지 어, boron emitter passivation들을 많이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생기면서 전통적으로 썼던 단일막 측정에 있던 ellipsometer로서는 한계성이 부딪히게 됐고요. 또 다른 부분으로는 metallization에 관련되는 막들이 생기겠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아, 티씨오층에 대해서 아이티오, 어, 그 제트엔오 sputtering에 대해서 이런 막들을 분석을 하는 부분이 필요하게 됐고, 이런 막이 나왔을 때 더 추가적으로 필요한 부분은 band gap이라든지 free carrier absorption이라는 부분들을 분석해야 되는 요구가 많이 생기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솔루션으로 제공하는 부분들은 아, 그리고 heat cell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산요에서 시작해서 나와 있는 구조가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에 나왔을 때 티씨오층이라든지 P타입 그 N타입에서 나오는 amorphous 실리콘 층이라든지 이런 여기 보시면 십 나노대로 아주 얇은 막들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분석할 수 있는 기술들이 필요하게 됐고, 이런 것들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사용됐던 아, single wavelength ellipsometer로서는 한계가 있게 됐고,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아, spectroscopic ellipsometer를 이제 제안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커버할 수 있는 장비로서 저희가 제안해 드리는 부분은 아, 아주 얇은 유전막을 분석을 하거나 double layer의 유전막을 stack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absorbing dielectrics를 유브이나 엔아이알 영역까지 확장해서 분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condu, 어, semiconductor layer까지 분석할 수 있는 모델로서 저희 메이커인 센텍사에서는 에스씨 팔백 피브이라고 하는 분광 ellipsometer를 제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측정하는 영역은 이백사십 나노에서 구백팔십 나노까지, 그 다음에 이백사십에서 천칠백 나노까지 함으로 인해서 어, multicrystalline, single crystalline의 texture 샘플 위에서의 박막도 바로 측정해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어, 장비를 소개해 드립니다. 예. 여기까지가 아, ellipsometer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으로 설명드린 거는 어, PID 테스트를 위해서 모듈 단에서 하는 큰 장비였지만 저희가 제안해드린 거는 이제 cell 단위에서 single wafer에 대한 PID tester 장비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single wafer 상에서는 하지만 그 기준은 IEC standard에 conformity하게 예, 제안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피아이디는 많이 아시겠지만 그 오랫동안 electric field 안에 그러니까 전극에 있을 때 이쪽에 어, 그 electric field가 그 양쪽 전극 사이에 걸리게 되는데 여기에서 defect들이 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그 기존에 알려진 에서는 뭐 특정 영역에서 나는 건 아닌가 했었는데 실제적으로는 무작위적으로 그 다음에 그 습도가 많은 곳에서만 일어나지 않는 현상들이 발견됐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걸로 인해서 그, 그 solar cell의 효율 자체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IEC standard의 이 PID 테스트하기 위한 아, regulation이 이렇게 제안이 됐고 거기에 맞춰서 어, 테스트를 통해서 solar cell의 아, 거기 long-term stability를 높이는 연구가 시작됐고요. 그래서 IEC standard인 경우에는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으시냐면 알루미늄 포일 위에 glass EVA solar cell 놓고 backsheet를 놓는 이 구조에서 테스트를 육십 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도씨, humidity를 팔십오 퍼센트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구십육 시간 아, 아, 동안 아, 테스트를 하는 조건이고요. Voltage도 어, 유럽에서는 천, 어, 미국에서는 육백인데 아직 아시아에서는 정확하게 규정이 다 세팅되지는 않았고요. 이 규정에 따라서 샘플 테스트를 이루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모듈 전체에 encapsulation까지 하게 되면 어, 많은 비용이 들고 시간적인 부분들도 소모가 많이 된다 비해서 지금 저희가 제안해 드린 거는 single solar wafer 하나에 encapsulation하고 glass하고 metal block을 동시에 연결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어, cell 단위에서 미리 이제 모듈 단위로 갔을 때 특성 평가를 예측해 볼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장비에서 제공해드리는 부분은 보시는 바와 같이 electrode는 백 by 백으로 해서 영 점 일 킬로, 어, 영 점 일 볼트에서 일 킬로볼트까지 range를 제한을 해드리고 있고요.
근데 dark measurement, voltage에 대한 dark measurement를 하고 temperature도 백 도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humidity measurement, 컨트롤까지는 아니고 측정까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measuring time이나, time은 어, 수분에서부터 수, 어, 수일까지 이렇게 unlimited하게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알피도 측정을 하게 되고 실제적으로 PID 테스트의 어, 셀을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PID 테스트, 어, 이거는 저희가 제안하는 PID tester method고요. IC method 두 개를 비교를 해보시면 거의 컴호, 그 동일하게 유사하게 구조를 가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관련해서 이거 말고 실제적으로 분석한 테스트 결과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자료가 필요하시면 요 설명 마치시고 요청해 주시면 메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거는 실제적으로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고요. 미니 모듈이라고 하는 거는 기존의 방식으로 모듈을 만들어서 테스트를 한 결과고요. 저희가 PID cell 테스트를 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비교를 했을 때 거의 유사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자료고요. 예. 그래서 저희 PID tester 장비는 IEC standard에 준하는 테스트 결과이고요. 그리고 쉽고 간단, 아, 빨리 측정을 할 수 있고 encapsulator의 재료인 에바의 특성이나 이런 거 연구에도 좋으시고 실제적으로 모듈단에 가서 분석을 하시고 하셨을 때의 특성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장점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사용하기 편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접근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장점입니다. 이상 어, 저희 회사에서 그 제안한 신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혹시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주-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